BCGI 성경적 교회성장연구소의 명성훈 목사입니다. 오늘은 남양주의 밝은교회 오명교 목사님 만나러 왔습니다. 오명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 교회가 굉장히 너무너무 환경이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전원교회 같아요. 그렇죠?
네, 네,
네. 우리 목사님은 어떻게 예수님 언제 믿으셨고 목사님은 언제 되셨는지 좀 인생 이야기 좀 잠깐 먼저 간단히 듣고 싶습니다.
네. 저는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가슴이 아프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몸이 아프기 시작해서 병원에 다니고, 침 맞고, 그 다음에 한약 먹고, 아무리 별것해도 낫지가 않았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고등학교를 졸업한 뒤에는 어렵게 고등학교를 다니고,
네. 네.
이제 집으로 내려가서 쉬면 되겠지 하고 쉬었는데, 거의 죽음을 앞에 두고 이제는 아, 내 인생이 끝나는구나.
네.
그래서 죽음을 이미 각오하는 지경에 이르게 됐습니다.
세상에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그 젊은 나이에 무슨 병이었는지는 병명은 없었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이건 특별한 병명이 안 나오고 그때 이제 뭐 신경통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제가 판단하기에는 아마 심한 우울증으로 말미암는 질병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1년 동안 뭐 헛웃음도 웃어본 적이 없고,
네. 어허.
그건 참 완전 절망 좌절 속에 있다가 가장 이제 죽으면 죽을 수 있는데 제가 가장 마음에 걸렸던 것은 제가 예수 믿기 전에는 어머니가 저의 모든 인생이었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어머님 앞에 제가 죽는다. 이것이 제가 용납이 안 돼가지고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까?
네. 네.
그러다가 제가 정신적으로 너무 약해져 있는 것 같아서 종교를 의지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본래 제가 중학교 때 스님이 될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아, 그래요?
예. <laughs>
<laughs> 그래요? 굉장히 보기가 좋았던 모양이에요.
거기서
네.
불교재단 중학교를 다녀가지고 거기서 스님들로부터 배우는 것이 너무 좋아서 본래 그럴 생각이 있었었죠.
아, 네. 네. 네네.
그런데 이제 막상 이런 현실을 부딪히니까 절에 가고 싶은 생각은 없고 교회를 한번 가봐야 되겠다.
네.
딱 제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2학년 때 한번 가본 교회인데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교회를 혼자 찾아갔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한 30분 거리에 있는 교회인데 한 40분 정도 쉬었다 가고 쉬었다 가고 쉬었다 가고 걷지를 못하니까요.
네. 아이고, 아,
저 혼자 찾아가서 그때부터 이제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예수님 거기서 이제 믿게 됐는데, 교회에서는 뭐 복음을 가르쳐 주지도 않고, 그래서 그때 이제 마침 기독교 방송에 루터를 나와 시간에 이렇게 책을 보내주는 게 있어서 기독교 기본 진리들을 이렇게 쭉 이렇게 기본적인 것들 기록된 책을 보내서 그 책을 읽고, 아, 예수님 믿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저 혼자 거기에 예수님 영접 기도문이 있어서 산에 올라가가지고 목욕 재개하고 바위에다가 그 영접 기도문 올려놓고 저 혼자 예수님을 마음으로 영접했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야, 그 참, 진짜 아주 그건 놀라운 또 그 예수님 만나는 그런 모습이었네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게 됐습니다. <laughs> 예.
예. 진짜 하나님이 이렇게 직접 부르신 것 같으네요. 예. 그래서 그 이후에요?
예. 그래서 이제 교회를 다니는데 저도 모르게 웃고 있더라고요.
네.
전혀 웃음을 잃었었는데, 예.
어, 네.
그러면서 한 7년 동안 마음에서부터 샘물처럼 계속 솟아나는 웃음, 이 기쁨, 이걸 계속 경험했죠.
네. 네. 음,
그래서 예수님 믿으면 뭐가 좋냐? 그러면 저는 하여간 기쁘다.
기쁘다.
그 이야기만 하면서.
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그 이후에 바로 신학교를 가신 거예요?
이제
사회생활 좀 하시다가 가셨어요?
신학교는 제가 이제 그러다가 군대를 갔거든요.
네.
이제 군대를 가서 계속 기도 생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성경을 거기서 처음으로 군대 안에서 다 읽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러면서 하나님의 참 강력한 임재를 기도와 말씀 속에서 거의 군대에서 그렇게 경험을 했어요.
아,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제 나름대로 해안부대를 근무했었기 때문에 긴 시간 경계 근무를 쓸 때 하나님하고 대화 기도를 했습니다.
네. 대화기도.
예.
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계속 신학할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계속 거부하고 거부하고 그러다가 이제 제대를 했고,
네. 음, 네.
제대를 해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이제 다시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부르셔서,
네.
제가 공무원 생활을 했는데 섬에 출장을 갔거든요.
아, 네.
거기서 한 보름 동안 태풍주의보가 내려가지고
네. 네.
나오질 못하고 있는데 학교 선생님이 한 분 계셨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선생님하고 그 관사에서 잠을 자는데 하나님께서 잠을 안 재우시고 이사야 43장 말씀을 주시면서 저를 다시 강하게 부르셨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때 항복하고
음,
네, 신학을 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그렇게 결단을 하게 됐습니다.
음, 네. 공무원 생활을 접고 이제 신학을 하셔서 몇 살에 그러면 목사 안수를 받으신 거예요?
예, 네. 그래서 1989년에 했으니까 그 몇 살인가요?
음,
30 좀 넘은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뭐 한 32살쯤 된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신학을 졸업하시고 목회 길 뭐 간단히 여정은 어떻게?
네. 예. 이제 제가 이제 신학하기 전에 섬에 있는 교회들이 목회자 그때는 없었거든요.
네,
그래서 섬으로 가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신학교에서 저희 1년 선배들하고 같이 낙도오지 선교회를 시작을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낙도오지 선교회를 섬기다가 한국 교회가 열악한 교회가 있고, 그러니까 섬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주위에 한 13개 섬이 아주 뭐 한 명도 살고 13명도 살고 20명도 사는 그런 섬들이 있어서 그 섬들에 이제 배를 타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제가 노아도라는 곳으로 갔습니다.
음, 음, 네,
예, 그리고 거기서 교회를 개척하고 주위에 있는 13개 섬을 돌아다니면서 <clears throat> 복음을 전하고 거기서 이제 예배를 드리고, 그래서 이제 교회도 개척하고 거기서 13개 섬을 전도하고 선교하고 하는 일을 했습니다.
어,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렇게 정말 가장 힘든 곳을 찾아가시고 또 작은 교회에 이렇게 접하시고 그래서 이제 최근에 목사님께서 이 작은 교회를 돕는 그런 관계전도 이런 사역을 하시게 된 또 그런 하나님이 그 처음부터 그렇게 준비를 시키신 것 같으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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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네.
이건 낮은 곳도 없는 사람을 향한 마음을 늘 저에게는 주셨습니다.
아이고, 그러셨구나. 그럼 이 밝은 교회는 언제 어떻게 오시게 됐습니까? 이게 이제 개척하신 교회는 아니시고요.
예, 예.
네. 이제 밝은교회 좀 소개 좀 하시죠.
예, 1994년에 제가 이제 한 만 5년 정도 그 노화도에서 개척을 해갖고 있을 때 제가 속한 선교회가 바나바 선교회인데, 바나바 선교회에서 이 밝은교회로 와야 되겠다 그렇게 결정을 해주셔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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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래서 이제 밝은교회로 제가 그냥 생각지 않게 느닷없이 오게 됐던 거죠.
네.
선교의 의견에 따라서. 예.
아, 그러면 밝은교회 오신 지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그러면.
네, 그렇습니다. 95년 1월 1일 예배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아이고, 그러면 뭐 거의 24년.
예, 예.
네.
그러면 이 밝은 교회에서 이제 목회를 이제 하시는 중에 이 가정교회로, 신약교회를 지향하는 가정교회로 전환을 하시게 된 뭐 그런 과정은 어떠신지?
예. 예. 이제 제가 왔을 때 밝은교회가 한 40명 정도, 그리고 참 한이 많은 교회라고 할까요?
네. 네.
예, 제가 14년 동안에 여섯 번째 목회자,
14년 동안에 여섯 번째 목회자로 오셨어요.
예, 여섯 번째 목회자로 왔는데, 예, 이 교회를 보면서 제가 할 일은 무엇일까 했을 때 이분들을 치유해야 되겠다.
네. 어,
전부 목회자에 대한 상처도 많고 세상에 대한 상처도 많고 인생에 대한 상처도 많아서 한 10년을 거의 치유하는 쪽으로, 마음을 치유하는 쪽으로, 그리고 복음을 정립하는 쪽으로, 이쪽으로만 막, 예, 저희 모든 것을 쏟았는데, 그러는 중에 이제 제가 셀교회를 만났고 셀을 접하다가 이제 휴스턴 서울교회를 알게 됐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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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예, 제 처남이 거기에서 이제 목자하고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휴스턴 서울교회를 알게 되고 소개받고, 또 제 동기 목사님 중에 한 분이 셀교회보다는 가정교회가 훨씬 낫다, 그런 말씀을 계속 권면을 해주셔서 결국 이제 제가 열린문교회를 방문하고
아, 아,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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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또 이재철 목사님 통해서 가정교회에 대해서 듣고, 그 다음에 이제 열린문교회 평신도 세미나를 참석하면서부터 이제 가정교회 정식적으로 발을 들여놓게 됐습니다.
네, 네. 그러면 가정교회로 이 교회가 전환을 한 지가 지금 몇 년째이시죠?
네, 지금 14년 정도, 2004년에 제가
14, 네.
목회자 세미나 갔다 오고, 예, 2004년 10월 달부터 저희는 이제 부분 전환을 시도했어요.
2004년에 목사를 갔다 오셨고, 네. 부분 전환, 네.
예, 그래갖고 2005년 3월까지 12개 목장으로 이제 전환을 완료했습니다.
네.
예.
그 가정교회로 전환할 때 무슨 특별히 어려움 없으셨습니까?
전환하는 과정에서는 어려움이 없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전환하고 나서 한 1년 동안,
음,
정말 이 지역이 제2 신앙촌이 있어서 전도가 안 되던 지역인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을 믿은 한 60, 70명의 비신자가 구원을 얻게 되는, 그래서 이제 1년 동안에 이제 1년 후에 22개로 분가하기 바로 직전까지 저희 교회 갔었죠.
네. 아, 1년 동안에. 와우, 네. 아니, 가정교회 처음 시작할 때 아까 12개라고 그랬어요?
예, 예.
12개의 목장이 1년 만에 22개의 목장으로
예. 예. 예, 분가하기 바로 직전이었죠. 분가를 준비하고 있었죠.
분가를 준비하고 있었다고요?
예, 예. 이제 계속 분가하기 시작해서,
네. 그러니까 1년 동안에 목장이 10개가 더 늘어났다는 얘기예요.
예, 그렇게 이제 성장을 했었죠, 그때는.
아, 그래요?
예.
왜 그렇게 성장을 하게 됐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하셨길래? 어떤 모습이었는지 그때 한번.
저는 모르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laughs> 해주셔서 그냥 그 전에 저희가 별 전도 방법을 다 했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도 전도가 안 됐어요.
네.
1년, 저는 이제 예수 안 믿는 사람이 믿는 거 이것에 대한 관심만 있는데 겨우 뭐 2명, 3명 저희들이 전심전력을 해도 안 됐었는데 가정교회를 전환하면서 이제 막 안 믿는 사람들이 몰려오고 관계를 통해서 이렇게 막 목장에 영혼들이 몰려오는, 안 믿는 사람들이 몰려오는 그런 기쁨이 있었고, 그래서 가정교회의 대단한 위력이다, 이건 놀랍다, 막 완전히 막 가슴이 불탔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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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죠. 대단한 거죠. 그러니까 1년 만에 거의 2배가 목장이 늘어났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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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그만큼 또 성도수도 늘어났을 것이고. 그러면 그 목장을 통해서 주로 이제 전도가 된 그런 케이스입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목장이 분가되고.
목장을 통해서. 네, 예.
그러면 목자, 목녀들이 굉장히 잘했나 봐요.
목자 목녀 중에서 잘하는 분들이 몇 명 있었죠.
네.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관계를 잘하는 분들이어가지고, 정말, 한 사람 한 사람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모든 전력을 쏟는 그런 때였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그 12개 목장이 그렇게 골고루 이렇게 분가가 된 거예요? 아니면 어느 한두 목장이 집중적으로 몇 개가 이렇게 두세 개 목장이 더 이렇게 관계를 잘해서 그래서 두 번, 세 번 막 분가가 돼가지고.
예. 예. 두세 개 목장이 이렇게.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예.
네. 근데 이제 그 사람이 많이 오더라도 목자, 목녀로 준비된 사람을 세워야 되잖아요.
네네.
그건 어떻게 그거를 감당하셨을까요?
그 전에 이제 저희가 가정교회를 하기 전에 거의 이제 가정교회를 하면 상공부를 금요일을 빼놓고 구역 예배가 있으니까 구역 예배를 금요일을 빼놓고는 매번 다 했습니다.
네. 네. 네.
매일 다 있었어요.
매일 상공부를.
예, 예. 그러니까 교인들의 한 3분의 2가 상공부에 참석했었죠.
네.
그때는.
그러니까 상공부 클래스가 거의 매일 하나씩 있었으니까 한꺼번에 한 너댓 개가 같이 돌아간 거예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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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셨군요.
그때는 과목이 이제 지금 이제 상공부를 한 건 아니고요.
네.
저희가 이제 가지고 있었던 이렇게 지금 가정교회고 비슷한 상공부들이 여러 개가 있어가지고, 7, 8개가 이제 계속 돌아가고 있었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목사님이 그 전에부터 이렇게 전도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실제 이론과 실제가 준비돼 있었고 또 와서 10년 동안 여러 가지 그 상처받은 성도들을 계속 치유하는 그런 것들이 다 이렇게 가정교회와 연결해서 잘 종합적으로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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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목사님이 관계전도, 그 다음에 또 행복의 길, 이제 그게 이제 마음 치유잖아요.
예, 예. 네, 그렇습니다.
가정 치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다 이렇게 준비가 됐다고 보는 거가.
뭐 동의하시는지. <laughs>
<laughs> 그 뭐 하나님께서 그렇게 준비시켜서 뭐 쓰시겠죠.
네.
네.
그러면 1년 만에 그렇게 거의 12개의 목장이 21, 2개까지 되는 이런 부흥, 급성장.
네. 예, 예. 예, 예.
이게 사실은 이제 다른 가정교회에서 찾아보기 어려운 그런 사례인데, 근데 그것이 어떻게 계속 지속이 되었습니까?
네.
아니면은, 네.
아닙니다. 이제 본래 저희 교회가 제가 처음 왔을 때 한 40명 정도 되는 인원이 한 6개 8호 이렇게 나눠졌을 정도이고, 아주 목회자에 대해서는 좋지 않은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러던 분인데, 이제 이런 분들이 저는 이제 치유가 됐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 네. 네.
그런데 교회가 급격히 이제 발전을 하고 새로워지니까 본래 있던 분들이 이제 아주 이렇게 위험을 느끼셨나 봐요.
네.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한 1년 후부터 이분들이 이제 집단 행동을 하기 시작하고 막 들고 일어나고 그냥 매주 성명서 발표하고 <laughs> 그래서 이제 막 교회가 소용돌이 속에 이제 완전히 막 어려워졌죠.
아, 음, 네. 어허. 네. 아, 그래요? 근데 그게 이제 목자 목녀 체제로 바뀌면서 자기들도 그렇게 보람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재생산이 되어서 목장도 분가가 많이 되고, 그러면 굉장히 해피할 텐데, 행복할 텐데, 뭐가 문제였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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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예를 들어서 뭐 직분 이런 어떤 문제였나요? 어떤 거였나요?
예, 그렇죠. 이제 목장은 좋다고 그래요. 목장은 좋다고 그러는데 자기들이 본래 보았던 것이 있어놓으니까
네, 네, 음,
목장 좋은 것보다도 실제로는 자기들의 위치가 위험해진다.
네,
자기들이 주도권을 잡았던 것들이 위험해진다.
네,
이걸 이제 생각하니까 목장하면서 좋고 보람 있는 것보다도 자기들의 위치, 아직 이제 가정교회로 정신이 정확히 들어서지 않은 상태니까요.
음, 네, 아하, 아하,
그래 놓으니까 이분들이 아마 그렇게 반발을 하고 그러면서 교회를 소란스럽게 하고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교회 운영을 자기들이 이제 주장해야 되는데, 아, 이러다가는 우리가 그 기득권에서 물러나야 될 것 같다는 이런 어떤 두려움이 있었던 모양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네, 예. 그런데다가 이제 2004년에 저희가 이제 이 예배당으로 온 것이 2004년에 왔거든요.
네. 아, 이제 교회를 이쪽으로 또 이전을 하셨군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부채가 많았어요.
네,
저희가 이 지역이 그린벨트고 또 한강 수변 지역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책임을 또 한쪽으로 좀 느끼는 그거, 경제적인 부담감.
네, 음, 음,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등장하고 그것에 대해서 막 여러 가지로 복합적으로
아, 음,
이분들이 또 막 정신없이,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 지역이 이제 제2신앙촌 지역이잖아요.
네네, 덕소, 네,
그러니까 영적으로 엄청나게 강하거든요. 그래, 보이지 않는 영적인 공격들, 저는 이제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이루어지면서, 본래 그리고 이 예배당이 여기가 절이었어요.
음, 음, 네,
밑에는 음식점이고 2층은 절이었었기 때문에
절이었다고요? 네, 네.
지금 이곳이 2층이 절이었습니다.
아,
기적적으로 저희가 이거 구입한 거거든요.
네.
그런데 그런 어떤 영적인 공격들이 실제로는 엄청나게 같이 어우러지면서 이제 힘들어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아, 그러면 그게 뭐 2005년도에 시작해서 2006년, 7년에 그런 일이 생기면 지금 거의 10, 한 뭐 2, 3년 전 얘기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그런 문제 때문에 교회가 뭐 얼마나 많이 힘들어졌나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 이렇게 부흥을 하다가,
예, 예. 그러면서 이제 그 전도를 잘하던 분들, 이런 분들이 다 떠난 거예요, 실은.
네. 아, 실망해서 떠났나요?
아니요. 그분들 중에 한 분은 이제 주동자이고, 또, 한 분은 이제 의욕을 잃어버렸고, 그래서 이제 결국 또 자녀 문제도 있고, 자녀 교육 때문에 외국으로 가고, 그런 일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경제적으로 실제적으로는 저희가 감당하기 어려운 정도로 많은 부채였거든요.
어, 음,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게 이제 힘을 합해도 어려운 상황인데, 그러면서 막 목장들이 힘들어지고 교회가 힘들어지고 그러면서 경제적인 압박이 엄청났죠.
네, 음, 음, 네,
매 한 달 한 달 그냥 살았어요.
네,
저희가 예배당에 이제 통해서 대출받은 것은 별로 없고, 주로 성도들 집을 잡히고 13집이 집을 잡히고 이게 대출을 받은 거거든요.
음, 아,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막 불안해하고 그분들은.
그렇죠. 압박감이 대단하죠.
예, 예. 그러니까 뭐 저도 거기에 눌려버리고, 예, 그것이 이제 목회로 이제 연결이 되는 거죠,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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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가 됩니다.
예, 예.
무슨 말씀인지. 아,
그전에는 그래도 이제 건축위원회가 책임을 졌었는데, 교회가 어려워지고 나니까 저는 건축할 때 거의 신경을 안 썼거든요.
네, 네,
그렇게 하기로 하고 이쪽으로 왔고, 제가 허락만 해주면 하겠습니다 해서 왔는데, 결국 어려워지니까 제가 책임을 다 져야 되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다 떠나버리고, 사람들은.
예.
그러니까 목사님 책임지고.
예, 예.
그러니까 그게 또 굉장한 pressure로 다가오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목회 쪽에 훨씬 이제 힘이 못 가는 거죠, 뭐.
네, 네,
예, 이런 재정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것.
네.
예, 돈을 빌려서 이자를 내야 되는 상황이 계속되니까요.
아하, 네.
네.
그런 기간이 얼마나 지속이 됐어요?
한 7년 됐습니다.
한 7년 됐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그게 극복이 됐고요.
7년 되는 동안에 극복되는 게 아니고 점점 <laughs> 어려워졌어요.
네,
예, 사람들은 계속 떠나기, 하여간 금방 많이 떠난 건 아닌데 서서히 떠나고 교회는 줄어들고, 그래서 한 200명 넘던 교인들이 한 100여 명까지 줄어드는 7년 동안에 목장들도 뭐 한 10여 개 정도로 줄어들고, 그렇게 이제 완전히 어려운 상황으로 처했고, 그러다가 이제 제가 2012년 가을 컨퍼런스 때
네. 아, 네, 네. 네, 네, 네. 음, 네,
그 가정교회 길라잡이 삶공부를 이렇게 들었는데, 그때 이제 최영기 목사님이 다른 때는 웃으시면서 잘 강의하셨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화를 내셨어요.
네. 음, 음.
심각하게 말씀하시고 책망하시고.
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그걸 어떻게 들었는지 모르는데 저는 그것을 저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었어요.
음. 아, 음.
그래서 그때 제가 결단을 한 것이 교회의 모든 부채 문제, 재정 문제 다 손놨어요.
네, 네, 네.
이제 인간적으로 이렇게 가지고 있던 생각 다 놓고 주님께서 어떻게 하시든지, 뭐 우리 성도들 중에 집 잡힌 사람들 집 날아가면 날아가는 거고, 내가 이거 신경 쓸 게 아니다.
음, 음.
나는 목회만 하는 거고 주님께서 알아서 하실 일인데 내가 참 뭐 지금까지 너무 잘못했구나 하는 것을 회개하고 전적으로 이제 교회를 살리는 쪽으로 제 마음을 이렇게 바꿨습니다.
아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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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하. 그러니까 모든 pressure, 짐, 부채, 뭐 이런 스트레스 다 이제 하나님께 내려놓고 나는 오로지 그냥 영혼 구원과 제자 양육하는, 그래서 교회를 건강한 교회로 하는 것으로 올인하겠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네, 예, 네, 예. 그래서 이제 뭘 할까 하는데 마침 그때 이제 조남수 우리 목사님께서 일본 선교사님이신데 이제 인천 등대교회에서 기도의 삶을 도입하기 전에 그걸 하셨어요.
네, 네. 기도의 삶, 네,
예. 그래서 이제 거기에 참석해서 아, 기도밖에 없겠구나. 그리고 이제 온 교인이 이제 우리 기도하자.
네, 네,
그러면서 2년 동안 교인 한 50% 이상이 새벽기도 나오면서 새벽기도부터 전적으로 이제 매달려서 우리 교회 살리자.
네, 네, 아하,
그래서 이제 한마음이 되어가지고 이제 기도를 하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어떤 것이든지 교회만 살릴 수 있다면 제가 모든 걸 하겠고 제 인생을 걸겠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그랬는데 이제 전도 쪽으로 하나님이 저를 인도하셨어요.
네,
그리고 한국에서 전도 잘하는 교회, 전도 잘하는 단체, 제가 이제 그때부터 이제 쫓아다니기 시작하고 우리 교인들과 함께 이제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어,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주로 이제 이렇게 전도하는 것들이 인간의 어떤 욕망을 이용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전도자를 만드는데, 그래서 가정교회로 들어오면 그게 이제 다 약화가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아, 이게 뭔가. 그리고 아예 뭐 안양도 수없이 다니고 공주 갔다 대전 갔다 문산 갔다 뭐 또 서울에도 수없이 다니고 부산 갔다, 그냥 잘하는 곳이라면 쫓아다니고, 저 혼자서 뭐 간 곳은 수없이 많고요.
네,
이제 우리 교인들과 함께 뭐 20명, 뭐 15명 같이 데리고 이렇게 다닌 곳은 또 여러 곳이고, 그러면서 이제 또 잘하는 사람들 모셔다가 훈련도 시켜보고, 수많은데 잘 안 된 거예요.
네, 음, 음, 네,
그러다가 결국은 이제 제가 가지고 있던 것을 하나님께서 쓰시기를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하나하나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면서 가정교회에 맞는 관계전도, 또 앞으로 현대적이고 미래적인 교회, 우리 한국교회 관계전도는 이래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하셔서 하나씩 하나씩 조금씩 정립하기 시작했고, 지금은 아마 제 생각에는 거의 다 완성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그 가정교회에서의 관계전도, 더군다나 이제 목사님이 가사원의 또 전도 간사이시기도 하고, 또 최근 들어서 특히 작은 교회 이 중심으로 해서 관계전도 세미나도 하시고, 집회도 이제 하시고 계시잖아요.
네. 네. 예. 네. 예, 예.
사실은 오늘 그 주제로 좀 얘기를 많이 나누기를 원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얘기 하기 전에 궁금한 게 이제 목사님 교회, 이제 그렇게 하나님께 내려놓고 그저 그냥 이제는 말씀과 기도, 전도에 올인한다.
네, 예. 네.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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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해서 결국은 이제 살아나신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그 결과가 됐는지 그걸 좀 말씀해 주시면. 지금 상태.
이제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께서 영혼을 보내주기 시작하셨어요.
예. 네, 네.
그래서 지금 그래서 이제 2년 동안은 저희가 이제 매주 예수 영접 모임을 했거든요.
다시 또 이제 부흥세로 돌아서게 됐네요.
본래 가정교회는 한 달에 한 번씩 하는데 좀 이걸 활성화시키려고 그랬는데 2년 동안 매주 하여간 예수 영접 모임을 했습니다.
네, 네. 이게 했다는 거는 대상자가 있었다는 거예요.
대상자가 매주 있었죠. 그리고 한 번도 안 빠졌습니다.
2년 동안 거의 매주 예수 영접을 했다.
2년 동안.
네네.
그리고 이제
그 2년 동안이라는 게 지금부터 몇 년 전 얘기예요?
그 2013년, 14년,
2013년. 네, 그러니까 5, 6년 전이에요. 네, 5, 6년 전에 한 2년 동안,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어느 달은 8명 세례주고, 어느 달은 16명, 이제 최고로 많이 줄 때 16명 세례 줄 때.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됐는데, 그렇게 이제 전도는 되어지고 이제 다음에 조금 좀 약화가 됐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목장도 이제 좀 분가가 이루어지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도 이제 부채를 갚아 나갈 수, 오히려 부채를 하나님께서 이제 갚게 하시더라고요.
네네. 네. 할렐루야.
예, 그 경제적인 게 저희 교회의 이제 현실적인 문제로는 가장 컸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그 문제가 이렇게, 그래서 지금은 뭐 거의 제가 신경 안 씁니다.
네.
예, 그래서 그래도 1년에 얼마씩, 많이는 아니지만 얼마씩 이렇게 갚아가기 시작해서, 지금 한 4억 정도를 갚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원금은 갚아나가고 이자도 낼 수 있고. 네. 네.
그동안.
네.
네.
그래서 이제 목장도 이제는 또 안정이 되고, 지금 목장은 현재 몇 개가 가동이 되고 있죠?
예, 예. 지금은 16개 지금 하고 있습니다.
16개로.
네.
네, 네. 그래요.